안녕하십니까, 굿잡입니다. 캠핑대장 팔라스에 쓰리웨이 보일러라는 게 있어서 소개해드리려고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보시죠.
아, 이게 이제 이건데 지금 가동을 지금 안 하고 있어요.
네. 아, 네네네.
여기에 지금 음, 냉온수가 나오고요.
네네.
여기가 이게 이제 틀면은 보일러가 이제 돌아가고요.
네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히터가 도는 거예요.
네네네.
여기 이제 쓰리웨이라고 우리가 하는 게 한명 보일러 보일러 시스템이라고 하는데 여기 이제 이런 게 이제 저희들이 직접 개발해가지고 하는 거예요.
네, 명칭은 쓰리웨이라고, 예. 부장님이 개발자시잖아요.
뭐 제가 다 개발한 건 아니고 좀 제가 보탠 거지.
그렇죠. 어쨌든, 예. <laughs> 담당자?
<laughs> 다.
그럼 담당자?
예, 예, 담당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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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시면 됩니다.
아, 담당자. 요렇게 무시동히터 기반으로 돌아가는 건가요?
예.
아니면 어떤 식으로 돌아가나요, 이게?
이거는 무시동히터, 여기 무시동 히터 식으로 돌아가, 예, 여기인데, 이 바람이 나오는 건데, 이거는 이게 물이 뜨시워져야만이 물 여기 뜨신 바람 차량에 왜 엔진 걸면 뜨뜻하잖아요.
이게 무시동 히터예요? 네. 네. 그렇죠.
그것도 이것도 이것도 여기에 보면은 그 순간으로 물을 따뜻해주는 그게 있어요.
네네네. 순간으로요?
예, 순간 그 따뜻해지면 그 물만 그런 기고, 요거는 이제 여기 여기 물이 따뜻해져야만이 따뜻해져야만이 저게 이제 따뜻해지는 거예요.
얘랑 별도로 따뜻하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네네네. 이 물로 하여금 이걸 쓰기도 하고 바닥도 따뜻하게 한다는 말씀하시는 거죠?
예, 이걸 해가지고 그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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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아.
아, 그러니까 따뜻하게 하는 건 어떤 원리예요?
그러니까 이게 온수가 뜨거워져야만이 이게 따뜻해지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 온수를 데피는 게, 아, 경유로.
그게 경유예요. 예. 경유가 하루 종일 우리가 이거를 하면은 몇 리터 정도 되냐면은 이 리터 정도 먹더라고요.
이 리터.
스물네 시간 돌렸을 때 지금 올라가고 있는 중이에요.
예. 어, 금방 올라가네요, 온도가.
금방 올라갑니다, 이거.
어, 예, 와우.
이거는 이제 작으니까.
예, 또 이게 또 금방 또 따뜻하게 또 만들고, 얘가.
예.
얘가 보일러를 가동을 시켜서 이쪽으로 따뜻한 바람을 보내주는 거잖아요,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이 자체에서 지금 이 물이 돌, 이 물이 돌면서 여기서 또 따뜻한 물을 돌리는 거고.
예. 따뜻한 물은 별도예요.
별,
따뜻한 물은 별도로 온수가 되는 거예요. 이게는 요, 보, 요 보일러하고 이거하고는 같은 연결이지만은 이 온수기는 별도예요.
아, 네네네. 아, 아, 그 히터에서 데피는 게 아니고요?
별도 라인이 있는 거예요. 이 안에 이거는 히터가 별도로 있는 거예요. 요거만. 요 수도가 쓰는 거는 요거, 요거는 별,
아, 그럼 보일러가 얘를 데피는 건 아니네요?
아니지. 이 온수를 드는 거 아니에요.
아, 아, 그러니까 그것도 궁금하더라고요.
예, 예.
아, 네네네네. 그러면 걔는 따로 이제 뭐 전기 같은 걸로 이제 뭐 돼지꼬리 같은 게 있어가지고 예를 들자면 그런 게 데펴서 이제 되는 거예요, 온수는?
경유로 내야 돼요. 경유로.
경유로? 그것도 경유로?
예, 예,
어, 아, 궁금. 알겠습니다.
예.
그렇게만 알고 있겠습니다. 쓰리웨이 보일러 세 가지 기능을 한다는 얘기인데요. 바닥난방, 온수, 온풍기 세 가지 기능을 하는 겁니다. 부피가 일단 작은 것 같아요. 다른 거에 비해서, 다른 뭐 보일러나 온수기에 비해서 부피가 일단 작고요. 최고죠. 거기에 가격까지 정말 저렴하면 좋은데 가격은 모르겠습니다. 직접 물어보십시오. 캠핑대장 팔라스 전화번호 위에 어디? 여기 아무데나 넣어드릴게요. 밑에 넣을까요? 캠핑카, 제품, 어떤 것이든 영상에 담기를 원하신다면 저한테 댓글이나 이메일 또는 연락을 주세요. 그러면 제가 연락드릴게요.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